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에서 닥스 역을 담당하고 있는 배우 베네딕트 컴버배치 에이케이에이 오이형이 최근 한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둠스데이에는 등장하지 않을 것임을 밝혔습니다. 이는 조나단 메이저스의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 퇴출 사건 이후 스토리가 전면 수정되면서 닥스가 이 영화의 전반적인 줄거리와 매치되지 않게 되었기 때문이라고 하는데, 이를 반대로 생각해보면 본래 캉 다이너스티가 둠스데이로 변경되기 전의 플롯에선 닥스에게 무언가 역할이 있었다는 의미였다고도 받아들일 수 있겠죠. 아, 원래 같았으면 이 닥스가 캉 다이너스티에서 블랙 프리스트라는 집단을 딱 이끌고 나타나는 게 예상인데, 아, 이렇게 되면, 아, 참. 뭐 어쨌든 이 오이형은 닥스가 둠스데이엔 등장하지 않을 예정이지만 대신 시크릿워즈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로 등장하게 될 것이라며 이에 대한 힌트를 직접 언급하기도 했는데, 오이형이 언급한 힌트는 다음과 같습니다. 일. 닥스는 시크릿워즈에서 매우 중심적인 역할을 한다. 이. 닥스는 멀티버스에 대한 큰 사건과 연관이 있다. 이는 닥스가 지난 이십이 년 개봉한 대혼돈의 멀티버스 이후 멀티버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움직이고 있다는 의미이며, 이를 통해 시크릿워즈에서 멀티버스와 관련된 중요한 사건과 연관될 것임을 암시한 것이라고 볼 수 있겠죠. 삼. 닥스 삼 편과도 연결고리가 존재한다. 오이형은 닥스가 삼 편을 통해 독립적인 이야기를 확장한 후 시크릿워즈에 합류할 가능성을 시사했는데, 이는 시크릿워즈가 멀티버스와 닥스의 주요 여정을 모두 마무리하는 무대가 될 수 있음을 암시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. 따라서 결론적으로 닥스는 시크릿워즈 이전에 개봉할 삼 편을 통해 이 편의 이 사건 이후 계속해서 멀티버스 사건을 해결하기 위해 노력해왔다는 떡밥이 풀리게 될 것이고, 둠스데이에 등장하지 않는 이유도 닥터둠의 영향을 피해 멀티버스의 변방에서 준비해왔던 어떤 비장의 무기로 시크릿워즈의 구원투수로 등장하게 될 수도 있다는 걸 의미한다고 볼 수 있겠죠. 이 인터뷰에 따르면 둠스데이는 스파이더맨, 블랙팬서, 썬더볼츠 등 캡틴 마블이나 완다처럼 보다 초월적인 힘을 가진 캐릭터들보단 좀 더 현실적인 힘을 가진 어벤져스 멤버가 둠과 대결하는 구도로 진행될 예정이라고 하며, 멀티버스에 대한 설명이나 우주적인 요소 또한 이전보단 적어질 예정이라고도 하는데, 이 같은 초자연적인 히어로의 부재와 닥스의 부재로 인해 어벤져스는 멀티버스에 대한 중요한 정보를 얻지 못하고, 이로 인해 닥터둠과의 대결에서 역시 혼란과 불확실성이 더욱 커져 작중에서도 큰 긴장감을 조성하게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.
참고로 둠스데이의 초기 캐스팅 목록에는 닥스가 포함되어 있었지만 이처럼 변경된 걸 보면 현 시점 기준 닥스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는 스칼렛 위치, 완다 또한 둠스데이에 등장하지 않게 될 가능성도 점쳐볼 수 있을 듯한데, 일단 이 어벤져스 둠스데이의 본격적인 촬영 자체가 두 달도 채 남지 않은 오는 삼월 십오일 런던에서 시작되기 때문에 조만간 촬영장 유출 영상 등 다양한 자료들을 통해 이 캐스팅에 대한 좀 더 세부적인 내용이 들려올 가능성도 기대해볼 수 있을 것 같네요. 네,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. 영상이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잊지 마시고 꼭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올원이었습니다.